오늘은 포카칩을 먹어볼 거예요. 이거 제가 다 열어놨거든요. 이거 우리가 아까 먹고 있어가지고 양이 되게 적어요. 안 보이지만. 일단 우리 동생 불러오겠습니다. 귀여운 척하지 마세요. 하나, 여기 일로 오세요. 더 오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 동생이랑 포카칩을 먹어볼 거예요.
똑같지?
한번 먹어볼게요.
나도 냠.
유나도 일로 오세요.
냠,
나나나나.
여기 떨어져?
안녕.
아, 똥 묻었죠?
음.
음.
음. 오빠, 오빠 영상 찍을 거니까 조용히 해라. 음. 음. 정말 정말 맛있어요.
응.
응?
응?
같이 먹을까?
응? 같이 먹어.
응, 유나 다 먹고.
음.
이거 보세요. 미니 유나 얼굴만 해요.
응. 음.
음.
누나!
이따매네요. 언니 얼굴이에요.
같이 먹자. <laughs> 음, 한 명이 꺼졌어.
음.
먹고?
너무 큰 거 먹지 마세요.
제 거야.
두 개씩 먹어. 나가.
아니야, 이거 하트도 해줘. 아, 봐봐, 이거 하트도 있는 거야, 꼭. 봐봐, 이거 하트도 해줘.
여러분, 저 배꼽만 한 번 먹어요.
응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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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 하.
음.
안녕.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다음에는 뭐를 또 올려볼, 음, 음, 다음에는 무슨 영상을 더 올려볼까요?
아.
다음에는 무슨 영상을 올려볼까요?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댓글도 만들어주세요.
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태연아 엄마 사랑해요.
구독, 좋아요, 안녕.
응.
안녕.
냥냥냥냥.
영상을 마치겠습니다.